지난 주 출범한 국민의힘 이뇨한 혁신위 오늘 공식 첫 일정으로 5.8 1 광주 묘역을 방문합니다. 주말 사이에도 많은 화제 행보들을 이어갔는데요. 1호 혁신안으로 대사면을 제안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 홍준표 대구시장, 김재원 최고위원에 대한 당내 징계를 해제하자 이런 안건인데요. 오늘 당지도부에 공식 건의한다고 하죠. 그런데. 공식 건의도 하기 전에 당사자들의 거센 반발이 있어서 이게 어떻게 결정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잠시 후이 건의를 받아들게 될 지도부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국민의힘 김병민 최고위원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당내 연안 얘기하기 전에 어, 어제 있었던 이태원 참사 추모식 얘기부터 좀 해봐야겠어요. 네. 예. 김병민 최고위원은 현장 가셨더라고요. 예 어제 참석을 하고 왔습니다. 최고위원 중에는 김명민 최고, 김혜지 최고가 예, 가셨고, 둘이 갔습니다. 이뇨환 혁신위원장 가셨고 또 당일은 유이동 정책위 의장 음, 이만희 사무총장이 함께 갔죠. 예, 잘 가셨어요. 잘 가셨어요. 아, 예, 다녀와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대통령은 참석하지 않으셨고, 예. 또 여당 당 대표 원내 대표는 애초에 가는 걸로 전 알고 있었는데 두분안 가셨더라고요. 네, 오늘 이제 국회에서 하는 행사에 참여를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음. 왜안 가셨어요? 아, 물론 김기현 대표나 우리 당의 지도부도 함께 참여하면 가장 좋았겠습니다마는 여러 정치권이 얽혀서 다시금 12구 참사가 과거로 그 무거웠던 정쟁이 늪으로 빠져드는 건 아닌지에 대한 우려도 있는 만큼. 또두번 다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국민의 힘도 대표 원내대표는 참석하지 않았지만 뭐~ 인유한 혁신위원장 등 여러 사람들이 참여하면서 그~ 위로와 추도의 추모에 마음을 함께 건넨 만큼 두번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기 위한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치 집회의 성격을 너무 띈것 같아서 대통령도 여당 대표도 가기가 좀 어려웠다 뭐~ 이렇게 되는 건가요? 꼭 정치 집회라는 표현을 쓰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족분들이 하고자 했던 온전한 목소리에는 사실 정치적 메시지가 들어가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김병미최고 현장 가셨으니까 진짜 느끼셨을 거 아니에요. 네. 좀 불편하고 그러셨어요 어떠셨어요 당연히 이제 정부에 대한 비판적 기조가 상당히 많이 나왔죠. 저는 유족분들의 목소리는 어떤 목소리든지 다 듣고 그리고 우리에게 뼈아프고 불편한 메시지더라도 어떻게 그 아픔이 위로할 수 있을지 함께 논의하는 게 기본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예. 근데 제가 그 전체 추도, 추모 대회 중간에 있었던 야당 대표들의 메시지에는 이런 위로와 또 추모와 그리고 우리 사회 아픔을 치유하기 위한 정치인들의 목소리가 아닌 분열과 정쟁과 또 분노를 증폭시키는 언어들이 워낙에 강하게 집중이 돼 있어서 이런 정치인들의 참여가 조금 변했으면 어땠을까는 아쉬움은 깊게 남았습니다. 그런데 음. 이제 윤 대통령이 지난 주에 중동 순방 마치자마자 박정희 전 대통령 추도식에 참석을 했죠. 사실 이 추도식도 정부 주도 행사는 아니었습니다. 보수 단체가 주최하는 건데 근데 거기 가셨다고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요. 네. 네. 다만 그 추도식에 가듯이. 이 국민 다수가 숨진 아픔을 위로하는 그 추도식에도 그 가족 옆에도 좀 가주실 수 있었던 건 아니냐. 그러면 통합의 의미가 더잘 살지 않았겠느냐 이런 아쉬움과 비판이 있는 거거든요. 네, 아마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이 아픔을 이겨낼지 대통령도 고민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어제 인뇨한 혁신위원장이 참여를 했는데 예. 아마 오늘 기사에도 많이 나왔습니다만 여러 좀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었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고성이 난무하고. 어. 또 김예지 의원을 비롯한 우리 혁신위원 중에는 이또 굉장히 좀 거동이 불편한 혁신위원도 있는데 음. 여기서 조금 불미스러운 상황들이 발생했던 일들이 있었거든요. 밀치고. 약간 물리적인 충돌들이 네. 있었어요. 이제 아. 대통령이 참석하는 행사가 되게 되는 순간 사실상 경호가 아주 상당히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면 현장에서는 시민 추모 대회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음. 여기 이제 유족 분들의 목소리와는 달리 굉장히 거친 언어로 어, 정치권을 몰아세우는 시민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자칫 충돌의 상황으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만큼 대통령이 직접 참석하지 못했지만 그 마음을 온전히 함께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었을 거라고 아, 생각합니다. 아, 그럼 현실적으로 경호 문제도 좀 있었던 겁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확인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예, 예. 현장에 있었던 느낌으로 봤을 땐 예. 어, 시민들이 함께 모이는 시민 추모 대회이기 때문에 아마 대통령의 참석에 대한 현실적 어려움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뭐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지만 다만 정말 참석했었으면 더 의미가 살았을 것 같다. 그래서 한 가지 마지막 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예. 어제 추모 대회의 제목이 기억 추모 그리고 진심을 향한 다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진실 규명이 좀잘 됐으면 좋겠다. 책임 회피하지 말아라 이런 목소리가 주로 일었는데요. 네. 이게 좀 정리가 돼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는 것 아닙니까? 음, 음. 여기에 대해서 함께 시민들과 또 유족들과 같이 하기 위한 마음들도 여전히 국민의이 있다는 점을 네, 거듭 말씀드립니다. 예, 혁신위 얘기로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른바 대사면 잠시 후에 열리는 최고위 회의에서 혁신위로부터 공식 건의를 받으시는 거죠. 어, 아직 얘기는 못 들었는데요. 저도 뉴스를 통해 접해서 <laughs> 근데 궁금한 거 혁신위가 오늘 저 호남으로 향한다는 얘기도 있어서 예, 예. 네, 일단 뉴스를 통해서는 접했습니다. 예, 공식 건의 한답니다. 아마 아, 호남으로 그렇군요? 뭐 혁신위는 가더라도 안건은 올라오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예. 자, 결론부터 질문드립니다. 의결할 생각이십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인유한 혁신이 모시고 왔을 때, 안 온다고 하신 분 우리가 제발 좀 와달라고 모셔왔잖아요. 참고 초려하셨죠? 예, 그리고 오셨을 때 김기현 대표가 혁신이 전권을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 얘기를 또한 만큼, 예, 예. 여기서 나왔던 메시지 당연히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어. 최고위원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아마 전체적인 분위기 비슷할 겁니다. 예. 아, 전권 주겠다고 한 만큼 이이로안 건을 밀어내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처음 이 대사면이라는 안건 그러니까 건의 들으셨을 때 개인적으로 느낌은 어떠셨어요? 어, 혁신 위원회 처음 출발했을 때 여러 세간의 우려들이 많았잖아요. 정말 혁신 잘할수 있을 거냐, 아니면 뭐, 민주당이나 야당에서는 굉장히 좀 모욕적인 언어들까지 써가면서 인유한 위원장에 대한 혁신 일을 평가 절하 했는데, 어, 컨텐츠, 저는 그래서 1호 혁신안이 뭘지에 대한 컨텐츠를 좀 기대해달라, 이렇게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언급하면서도 1호 혁신안이 잘 나와야 될 텐데, 걱정이 있었는데, 이 내용이 나온 걸 보니까, 아, 인뇨환 위원장이 참 잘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저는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어, 그 얘기는 뭐 신선하다? 아니면 어떤? 어, 왜냐하면 국민의 힘에 있는 기존 구성원들이 하지 못하는 일들을 음, 외부의인뇨환 위원장 같은 혁신위원장이 와서 그 내적 갈등들을 치유하고 극복하는 일들을 해주는 게 혁신위 활동이거든요. 어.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가장 적절한 1호 안건들을 우리에게 제안해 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정작 대사면을 받아야 하는 당사자들이 안 받겠다는 거거든요. 네. <laughs> 이준석 전 대표는 또 다른 모욕죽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홍준표 시장은 아예 당 지도부를 겨냥해서 듣보잡들이 당권 잡았다고 설치면서 당원들 이간질하고 권력의 앞잡이가 돼서 세상 모르고 날뛴다. 제가 읽, 읽으면서도 네. 좀 너무 거칠어서 <웃음> <웃음> 읽기가 불편할 정도인데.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듣고 있는 상황에서 정치인의 발언은 좀 신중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는데 두 분의 표현을 보니까 그두 분에 대해서 또 굉장히 감정이 좋지 않는 당원분들도 아주 아주 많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결국은 당내에서 극한 갈등으로 이어져 왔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풀기 어려운 숙제였구나 이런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고. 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께서는 저도 현장에 나가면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제발 좀 그만 싸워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당과 야당도 싸우지 말아야 되지만 우리 내부로부터의 통합이 될때 그다음 국민 통합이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름환 위원장에 비롯한 국민의 힘이 거듭된 갈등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화합과 통합의 손을 내밀게 된다면 그 내미는 손을 계속해서 뿌리칠 수 있겠는가 아. 국민적 여론이 결국은 정치인의 판단을 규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이번에 거부하더라도 또손 내밀고 또손 내밀고 이래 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누안 위원장이 만나겠다 예. 이야기를 듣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사실 지금 현재 국민의 내적으로는 서로 간에 이야기를 나누고 듣자고 해도 음. 이미 갈등이 좀 깊은 상황에서 쉽지가 않은데 이누안 위원장이 외부에서 당을 통합하고 혁신하겠다고 와서 함께 이야기를 듣겠다고 하는데 네. 그걸 계속해서 거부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 봅니다. 계속 손 내밀 거고 아마 계속 뿌리치기 어려울 거다 이런 말씀. 근데 홍준표 시장의 글을 네. 잘 보면은 이게 의미심장해요. 어, 김기현 대표를 향해서 영남 방구석 사선. 분수 모르고 날 뛴다 이런 표현도 썼고 네. 또 나는 내년 총선 후에 새로운 세력과 함께 다시 시작하면 된다. 이거는 결국 현재 여당의 몰락과 새로운 보수 신당의 출연을 예언하는 건가 뭔가 뭐 해석들이 분분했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이 문구? 네, 뭐 정치인의 이 메시지를 너무 깊게 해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또 홍준표 시장이 메시지가 그때 그때 다르게 또 나타나는 적들도 많이 있었던 만큼. 아, 자꾸 만큼, 변합니까? 어, 메시지가 그때 그때 달랐다는 건. 어. 지난날 수혜 때 골프를 치고 기자들에게 했던 말과 또 그의 비판을 받고 나서 고개를 숙였던 행동들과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말과 행동들은 바뀌지 않습니까 어. 저는 결국은 인원위원장이 손을 내밀었고 음. 지금은 그손 내민 손을 뿌리치는 사람이 있고 음. 여론이 어떤 사람의 손을 들어주느냐에 따라서 정치인의 행동은 또 바뀔 거라고 보는데요 음. 어, 저도 홍준표 대표의 극한 좀 격한 메시지가 있지만 거기에 이렇게 반응하지 않고 아무튼 인원위원장이 더 화합을 위해서 노력해줬으면 좋겠다는 얘기로 대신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하튼 잠시 후에 열릴 최고위 회의에 이안건 올라오면 그건 뭐 전권 주겠다고 했으니 당연히 의결한다 이런 말씀. 김병민 최고위원 만나고 있습니다. 그런가하면 이누한 위원장이 던진 두 번째 화두는 어 더좀 뭐랄까 더좀 컸어요. 영남스타 중진들의 험지출마론. 이거는 TV 인터뷰에 나가서 한 얘긴데. T.K.P.K. 의원들 가운데 스타들은 서울이나 험지로 나왔으면 한다. 주호영도, 김기현도 스타다. <웃음> <웃음> 아 이름까지 콕 집어서 서울로 올라오시라고. 네. 야, 이건 어떻게 들으셨어요? 이 아이디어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사실은 이제 지난날 하태경 의원의 서울 출마 선언 이후로 수도권 출마 선언 이후로 이런 얘기가 꽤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인류한 유장이니까할수 있는 얘기겠죠. 음. 그러니까 당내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누가 누구에게 뭐 가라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냐 이렇게 비판이 나올 수 있는데 예. 어, 저는 이뇨한 위원장의 정치를 좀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게요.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지난 강서 보궐선거 3패 이후로 국민의힘에 요구됐던 주문은 영남 중심 정당에서 수도권 중심 정당으로 체질 개선해라 이런 얘기들이죠. 그런데 예, 예. 그런 우리 수도권 중심 정당으로 나아가겠다고 아무리 얘기해도 사람들이 별로 믿지를 않습니다. 음. 또그 말에 대해서 언론이 주목하지 않고요. 음. 근데 이뇨한 위원장이 발언을 훅훅 던지는데. 예. 낙동강 하류 세력이라는 발언을 탁 던져서 사실 영남권에 있는 의원들이 굉장히 기분 나쁘죠. 굉장히 기분 나쁘죠. 영 그러니까 낙동강 하류 세력은 뒷전으로 물러나라 이랬거든요. 예, 그게 굉장히 기분 나쁠수 있는데 그게 훅 던지면서 국민들이 봤을 때는 어국민힘이 뭔가 변하는구나라는 느낌을 확줄수 있거든요. 대신 당내 반발이 커질 수 있으니 아 농담이었다고 살짝 뒤로 빠지지 않습니까? 이뉴한 네. 아, 위원장이 네. 치고 빠지고 이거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요 어, 매우 정치적으로 어. 그 정치적 감이 뛰어난 <laughs> 분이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을 저는 이현희 위원장이 사실은 어떤 정치적 활동을 할지 전혀 몰랐고 그렇죠. 세간에 많은 분들도 아이 와서 그냥 대충. 이렇게 들러리처럼 음. 계시다 가는 것 아니냐는 지적들이 계속 해왔잖아요. 그런데 예, 예. 그 어떤 정치보다 능수 능란하게 음. 여론을 움직이면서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고 있다. 대신 아. 강하면 부러지는데 예. 또 유연성을 갖고 있어서 살짝 물러나고. 부러지지 않을 정도로 움직이게 되는 상황이 있고요. 사람을 콕 집어서 얘기하니까 예. 뉴스가 되고 또 불편할 수 있잖아요. 예. 아 내가 사람을 얘기한 건 아니고 그런 것도 지도부가 결정할 거 아니냐고 살짝 뒤로 뺄 수도 있고. 어. 이게 그러면 인터뷰하다가 그냥 시, 예. 실수 툭 튀어나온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네요. 물론 저도 인연위원장이그마음속에다 규정짓기는 어렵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음. 한 번이면 실수겠다 싶은데 여러 차례 반복되는 일들이 쭉 이어지는 걸 보니까 예. 아, 정치적으로 굉장히 고단수구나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렇군요. 네. 고단수가 이런 어, 혁신한 파격적인 혁신을 훅 던진 것과 예. 그것이 실현되느냐는 또 다른 문제인데 실현되겠습니까? 결국은 여론이 모든 것들을 결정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아마 이번 주 정도가 되면 지난날 보궐선거 참패 이후로 굉장히 어려웠던 국민의 힘이 음. 바닥에 딛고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여론이 조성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그 과정에 인윤한 위원장의 힘을 받는다 그러면 네. 총선 앞두고 앞두고 과반 의석을 확보해야 되는 국민의 힘 입장에서는 어느 누가 이걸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어, 어느 누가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김기현 대표 옆자리 예. 앉으시잖아요. 예. 예. 김기현 대표 받아들일까요, 이거? 그, 사람을 콕 집어서 <laughs> 얘기하면 저도 부담이 되는데요. <laughs> 근데 개인별입니다. 사람들이 김기현 대표에 대해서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 왜내거 아무것도 내려놓지 않고 음. 본인은 그 자리에 있으면서 혁신 얘기하냐라고 예. 하는데 제가 옆에서 지켜본 한 1년 가까이, 가장 가까이서 본 김기현 대표는 네. 선당 후사. 또 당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많은 정치입니다 그 음. 어, 근데 이제 아직 총선까지 긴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에 본인이 어떤 리더십을 발휘해야 될지는 고독한 김기 대표의 결단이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걸김기 대표를 자꾸 뒤에서 이렇게 막등 떠미듯이 하게 되면 대표의 권위도 쓰지 않을뿐더러 거기에 대한 감동도 있지 않을 겁니다 음. 근데 지금은 총선에 앞둔 제가 아까 40% 정도의 인적쇄신 변화들이 있게 되는데 그걸 얼마나 감동 섞인 드라마를 만들어내느냐. 아니면 막장 드라마로 공천 파행이 가느냐 여기에 선거 승패가 갈리는데 김기현 대표는 모든 것들을 국민을 위해서 잘 이행해 나갈 의지가 있는 정치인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김기현 대표 잘 아시죠? 예. 예. 저는 이제 느낌이 오네요. 예. 김기현 대표와 많이 소통하고 잘 아는 김병민 최고위원이 이렇게 얘기하실 때는 아 김기현 대표 머릿 속에는 지금 뭐가 있겠구나 제가 느낌이 옵니다. 제가 자만... 그분의 내용을 단정짓는 없다는 점을 <laughs> 난처하실 또... <laughs> 거기 때문에 제가 콕 찍어서 마지막 질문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대충 여러분 새겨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분위기군요. 예, 그런 분위기군요. 영남 분위기는 근데 뭐 김기현 대표 분위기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영남 전반적인 분위기는 좀 부글부글 하는 것 같은데요. 아, 뭐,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김기현 대표를 포함해서 좋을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음. 한 가지 확실해진 건, 아, 김기현 대표와 인유한 위원장이 서로 짜고 지는건 아니구나. <laughs> 라는 건 확실해진 거 아닙니까? 아니, 김기현 대표하고는 얘기했을 수도 있죠. 김기현 아, 대표는 뭐선당사다 내려놓은 거라면. 아니, 왜냐면. 하 그혁신위원위원에 대한 인선도 마찬가지니와 여러 얘기를 드리면 정말 김기현 대표가 모든 걸다인효한 위원장에 맡겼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우리가 관여하지 말자고 딱 선을 음, 긋더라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어, 일단 인효 위원장이 음. 독자적인 혁신행보가 이어지고 있고 또 이게 그다 각본을 만들어 놓은 드라마처럼 움직이게 되면 국민께 일회 감동도 있죠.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혁신위는 혁신위고 혁신위 외에도 총선기획단 인재영입이가 이제 곧출범을 하는데 예. 여기 위원들 구하는 것도 인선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저도 2020년에 인재영입으로 또 당에 들어왔는데 예. 보면 어떤 사람이 메시지를 건네는가 중요해서 중량감 있으면서도 당을 좀 상징할 수 있는 분이 잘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지금 구하고 있는 중입니까? 김현 대표 머릿속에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당내 현안들 짚어보죠. 김명민 최고위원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시청자 여러분 참여를 기다립니다. 구과 좋아요, 댓글 잊지 않으셨 알림 설정을 해 두시면 평일 아침 7시 2시간 라이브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